이번에 소개할 책은 개미입니다. 이 소설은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대표작 중 하나로서 조용한 마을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로 독자들을 매료시키는 작품입니다. 개미는 한마을 소년이 어느 날 동성애자인 선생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게 되면서 시작됩니다. 소년과 선생님의 이상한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을 통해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과 사랑의 복잡한 면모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이 책에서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는 사랑과 미성숙함, 혼돈 속에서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주인공들의 관계를 통해 보여지는 서로 다른 세계관과 감정들은 독자들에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. 작가는 개미를 통해 현재 사회의 이념과 편견, 성소수자에 대한 태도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독자들은 각자의 세상과 인식을 되돌아보게 될 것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개미를 읽고 나서 각자의 세계관과 가치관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경험을 할 것입니다. 작품 속 주요 캐릭터들의 감정과 행동을 통해 감정적인 공감과 이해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읽어보고 싶었던 분들께는 특히 추천드리는 작품이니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